안녕하세요. K2 어썸도어 트레일러닝 전문가 김진완입니다. 첫 번째 uphill에서는 일단 피로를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해서 보폭을 작게 하는 게 있습니다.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됩니다. 또 이제 대퇴부를 이용해서 달린다든지, 흔히들 다 이런 식으로 앞꿈치에 중심이 가 있는 상태로 러닝을 하는데, 그런 식보다 전체 지면을 다 닿는 식으로 허벅지를 이용한 uphill 동작을 해주면 좋습니다. 트레일 러닝에서는 uphill도 중요하지만 부상 위험이 있는 다운힐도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. 다운힐에서는 팔을 스피드를 내기 위한 동작을 하는 게 아니고 중심 잡는 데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편안한 스타일로 뛰시면 됩니다. 다리 동작은 그 뒤꿈치를 이용해서 하는 게 아니고 앞꿈치를 이용해서 방향 전환이라든지 자기 제어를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운힐 같은 경우는 무릎에 충격이 오기 때문에 포장된 길보다는 비포장된 길, 뭐 자갈길, 오솔길, 흙길, 동네 뒷동산에 가면 나오는 그런 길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.